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희동에 있는 신축인데요. 신혼부부가 살면 아기 낳아서 한참 동안까지 참 편히 살 수 있는 전셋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연세대 학교하고 아주 가깝습니다. 그리고 내부순환도로하고도 진출입하는 데에 칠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. 일 층과 이 층 두 가구 중에 이 층 세대로 일 층 주차장에서 이 층으로 출입구가 분리되어서 완전 독채 같은 느낌으로 생활할 수 있는 집입니다. 이 층에는 거실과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모든 인테리어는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내부와 같은 팀이 실내를 꾸며서 주방과 욕실용품이나 붙박이장들이 모두 최고급 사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거실에서 복층 계단을 올라가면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할 것 같은 널찍한 다락방이 있는데 여기에도 샤워장이 있는 화장실이 별도로 있고 바베큐 파티가 가능한 크기의 베란다가 있습니다. 서울 중심가에 집 사기 전 마음 편하게 지낼 스위트홈이 필요하시다면 추천드립니다. 렉스부동산중개법인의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